네, 왕들의 귀한 복본, 이소명 시집 중에 한 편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페이지는 앞쪽에서 짠! 두 편이네요. 천화원의 밤이 깊어간다. 스산한 찬바람이 이내 시원한 바람으로 기운을 스치우네. 새로운 바람은 어디서부터 시작되었는가? 지나간 시간에 흘러온 인연, 인연이여라. 바람도 인연이니 그 인연 반갑네라. 네, 아주 짧은 시입니다. 지도자의 영혼의 고향과 같은 영동 천화원에서 이렇게 의자에 앉아서 자연을 보면서 썼던 시 같습니다. 스산한 찬바람이 내 시원한 바람으로 기운을 스치우네. 새로운 바람은 어디서부터 시작되었는가? 지나간 시간에 흘러온 인연, 인연이여라. 바람도 인연이니 그 인연 반갑네라. 표현을 했네요. <laughs> 네, 천화원은 생각을 멈게 하는 곳입니다. <laughs> 생각을 멈추면 자연이 있는 그대로 보여지고 느껴집니다. 감사합니다. 짠! <laughs>